정환이 그 당시 의문이 들었던 선수가 충격적이라는데.
남일이를 대표팀 전에는 몰랐어요. 그러니까 나는 기존의 대표팀이었고 히딩크 감독이 왜 이 김남일 선수를 뽑았는지 난 이해가 안 된 거야. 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겠어. 그때 새로 발탁한 선수들 진짜 많았거든요. 종국이, 남일이, 지성이도 그러고 다 새로 온 거야. 진짜 많이 바뀌었어. 처음엔 안 맞지, 호흡이. 아, 왜 이런 선수를 뽑았어? 속으로 다 그랬을 거야, 선수들이. 아마 본인 느꼈을 거야. 왜냐면 눈치를 봤을 거야. 왜 다른 선수를 안 뽑고 이 선수를 뽑았을까라는 의문점이 되게 많았어. 기존에 있는 선배들이 탄탄했고 오랫동안 대표팀을 했기 때문에 히딩크 감독이 와서 안 뽑았으면 한국 축구에 굉장히 마이너스인 거지. 우리의 눈이 잘못된 거지. 히딩크 감독이 잘 발굴한 거지. 감독이 보는 눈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갈수록 아, 얘를 왜 뽑았는지 알겠는 거야. 만약에 다른 감독이 와서 김남일 선수가 없었다면 2002년 월드컵에서는 정말 큰 선수를 없이 간 거예요. 성적이 안 났을 수도 있고.
그 당시에는 한 번 대표팀이면은요 계속 대표 선수야. 우리는 나이가 어렸고 경험이 없었잖아요. 선홍이 형, 명보 형, 그때 상철이 형, 정환 형까지 해갖고 중심을 잘 잡은 거예요, 형들이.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힘을 낼 수 있었고 그래도 성적이 날 수 있었고.